안녕하세요. 부천 해림원장 임명호입니다. 6년 전 미생이야기라는 모임을 결성하고 부천 해림원을 찾아 즐겁게 봉사하던 얼굴들이 한 분 한 분 떠오릅니다. 미생이라는 단어처럼 서로 배우고 나누며 아름다운 일상을 함께하는 모습에 저희 직원들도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. 항상 기쁜 마음으로 장애인들과 유쾌한 시간을 함께 하시는 미생회원님들, 이 자리에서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활동이 어려웠는데 앞으로는 예전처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활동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다시 한번 미생재단의 설립 1주년을 축하드리고요. 회원님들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미생재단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이제 곧 만나요.
미생이야기 1주년을 축하합니다.
미생이야기 1년 축하합니다. 또 만나요.
미생이야기 이어 축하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 화이팅! 사랑합니다.